몰라요. 주인이 막 뛰어요. 왜 그러는지 나는 몰라도 아주 심각한 것 같아요. 내가 보려고 내미니 마음주머니에서 흘러내려요. 내가 왜 점점 밖으로 나오는진 몰라도 나는 문제 삼지 않았어요. 내가 땅에 떨어지자 그제야 불안해져요. 내가 소리쳐도 주인은 땅에 떨어진 것을 몰라요. 오랜 시간이 지나고 주인은 나를 잊어만 가나봐요. 아무도 내 주인을 찾아야 한다는 걸 몰라요. 발견돼서 다시 주인을 만나는 상상을 하지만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저 쓰레기에 불과한가 봐요. 내가 얼마나 간절히 기다리는지 몰라요. 나는 점점 기억이 사라져가요. 사람들은 방황하는 나를 몰라요. 내가 주인을 찾으러 여러 여행을 떠나도 주인은 보이지 않아요. 아무도 내가 물건인 줄 몰라요. 사람들은 나를 생각하지 않아요. 주인은 내가 이러고 있다는 걸 전혀 몰라요. 다른 사람 마음 주머니에 들어가려 애써도 받아주지 않아요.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요. 모두 내가 존재한다는 걸 생각해 주세요. 내가 뭔지 잘 몰라도 아껴주세요. 내가 소중하다는 걸 알고 있어 주세요. 나를 자세히 몰라도 아프지 않도록 보호해 주세요. 유성. 평화로운 하늘을 바라봅니다. 갑자기 유성이 떨어져 불바다가 됩니다. 모두 불바다에 잡혀 괴로워합니다. 그러다 비가 오면 종료됩니다. 이 광경은 수도 없이 반복됐습니다. 이제 보는 것도 지겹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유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비가 와도 종료가 안 됩니다. 지겹지만 고통스럽습니다.
유성 방어망이 생기려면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그 전에 떨어져 찢습니다. 떨어져 아프고 고통입니다. 비가 오기도 전에 떨어집니다. 제발 씻게 놔두었으면 좋겠습니다.